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전국 최초로 도시계획위원회를 공개하는 조례를 놓고 광주시가 당초의 수용 의사를 뒤늦게 번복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시의회와 오랫동안 논의해서 합의안까지 만들어 놓고 광주시가 뒤늦게 새로운 논리를 들어 반대하는 상황인데요. 조례 입법 시스템을 가볍게 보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양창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광주시가 당초의 수용 입장을 뒤집고 뒤늦게 수정 요구를 하며 논란이 인 전국 최초의 도시계획위원회 공개 조례. 광주시 내부 문건을 보면 회의 공개 검토는 이미 지난 사월에 시작됩니다. 광주시는 이때 비공개 운영이 타당하다고 봤고 유월 말 실제로 비공개 원칙을 둔 조례를 발의합니다. 반면 시의회는 공개 원칙에 조건부 비공개로 조례를 냈습니다. 두 조례가 충돌하며 칠월 광주시의회 상임위에서는 보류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후 시의회와 광주시는 꾸준히 협의를 이어갑니다. 특히 심의를 앞둔 지난달 말에는 조례에 어떤 조항을 넣고 뺄지 두 차례 면밀히 상의했습니다. 이처럼 사 개월 가까운 논의를 거친 끝에 광주시 요구 중 비공개 사유를 일부 추가한 대안 조례가 새로 도출돼 지난 일 일 상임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저희들이 처음 운영하는 이런 부분들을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어, 잘 모니터링 해보고 운영하면서.
그런데 광주시는 돌연 비공개 단서 조항 두 개 때문에 조례의 실효성이 의문이라는 주장을 들고 나왔습니다. 강기정 광주시장은 제대로 된 회의 공개를 위해 수정이 필요하다며 본회의 전날인 지난 오 일 광주시 의회를 항의 방문하고 지난 육 일 본회의 도중에는 수정 요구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상당수 시의원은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입니다. 해당 조항들은 원래 조례안에 있었지만 지난달 협의에서도 주요 쟁점이 아니었는데 광주시가 상임위 통과 이후에야 강하게 문제 삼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 그 과정에서 그거를 갖다가 제기를, 문제 제기를 했어야 맞는 거지, 이거를 갖다가 그 본회의 통과 바로 직전에 언론을 통해서 이렇게 문제 제기한 거는 적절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난해 광주시 의회의 예산심의 과정에서도 광주시가 상임위에서 합의한 사항을 예결위에서 뒤집는 등 시의회 의결 체계를 흔드는 일이 반복되고 있다는 지적도 제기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양창희입니다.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로봇이 활용되고 있지만 완성차 생산 과정에는 여전히 사람의 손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런 가운데 로봇을 활용한 자동차 생산 현장의 미래를 가늠해 볼 수 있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손민주 기자입니다.
생산을 마치고 출고를 앞둔 자동차 아래로 개처럼 생긴 로봇이 다가갑니다. 반으로 접혀있던 목을 길게 펴자 나타난 카메라 렌즈. 빠진 부품이 없는지 조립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재빠르게 촬영하고 결과를 모니터에 띄웁니다. 자동차 주변을 자유자재로 이동하며 사람과 같이 작업할 수 있는 로봇입니다.
차량 생산 공장에 적용을 한다면 어, 실시간으로 차량의 품질을 검사할 수 있고 안전과 차량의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자동차 부품을 가득 실은 수레를 로봇이 쉴 새 없이 끌어나르고 비좁은 화물차 운전석에는 로봇팔이 내장재 부착 작업을 쉽게 해냅니다.
차 안에 들어가서 쪼그려가지고 계속 자, 반복 작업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면 몸에 무리가 가게 되고 또 건강에도 이상이 있을 수 있는데 로봇이 실제로 어려운 작업을 하게 되면 그런 작업 환경이 상당히 많이 개선되기도 하고.
자동차 제조 분야의 신기술 공유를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에 소개된 기술은 모두 오십여 가지. 생산성과 품질을 끌어올리는 동시에 작업자들의 건강도 확보할 수 있는 기술들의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데이터 기반 스마트 팩토리로 전환하여 미래 제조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또한 소비자에게는 좀 더 완벽한 품질로.
완성차 업계는 생산 현장에서 로봇의 역할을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KBS NEWS 손민주입니다.
정율성 공원 조성에 반대 입장을 냈던 오일팔 부상자회가 내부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오일팔 부상자회 상벌위원회는 어제 독단적으로 반대에 나섰다며 황일봉 회장에 대한 징계를 논의하려 했지만 황 회장과 일부 회원의 반발로 무산됐습니다. 황일봉 회장은 회장은 징계 대상이 아니라며 사무총장 등 상벌위원 다섯 명을 직위해제 통보했습니다. 강기정 광주시장이 오일팔 단체 현수막을 무단 철거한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강 시장은 지난 오월 십칠일 국립 오일팔 민주묘지 입구에 걸린 현수막을 뜯어내는 과정에서 상해를 가했다며 부상자회와 공로자회 관계자가 고소한 사건과 관련해 어제 저녁 광주 서부경찰서에 출석해 조사를 받았습니다. 한 시간가량 조사를 받은 강 시장은 취재진의 질문에 별다른 언급 없이 자리를 떠났습니다. 경찰은 조만간 고소인들을 불러서 조사할 계획입니다. 진도에는 고려시대 삼별초가 몽고군에 저항해 싸우던 임시왕궁 용장성이 있는데요. 진도군이 용장성과 그 일대를 보존하고 육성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김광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천이백칠십 년 고려시대 몽고군에 저항한 삼별초와 온왕이 거주하던 진도 용장성입니다. 층층이 쌓은 기단 위 궁궐은 평지에 건축하던 조선시대와는 전혀 다른 고려 양식이며 건물터에는 건물의 규모를 짐작케 하는 주춧돌들이 남아있습니다. 멀지 않은 곳에는 끝까지 저항하던 고려왕인 온왕이 몽고군에게 죽임을 당한 뒤 묻혔다는 왕무덤과 그가 타던 말무덤도 있습니다. 당시 고려 온왕과 삼별초는 강화도에서 진도로 고려궁을 옮겨와 몽고군에 구 개월가량 저항하다 결국 패했고 저항에 가담한 진도 주민들은 영암으로 유배됐습니다. 진도군은 이 같은 역사성을 근거로 옛 도읍을 일컫는 고도 보존과 육성사업 대상지로 문화재청에 신청할 예정입니다.
삼별초가 주도했던 고려시대의 하나의 왕도, 대한민국 민속문화의 수도라고 하는 그런 양축으로 해서 진도를 이러한 고도 육성 특별법의 대상으로 어, 이렇게 신청하면은 충분히 어, 의미가 있고.
현재 문화재청은 고도의 보존과 육성을 위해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신라 수도였던 경북 경주 등 네 곳을 선정해 지역별로 최대 사천억 원의 국비를 순차적으로 투입하는 상황. 진도군 역시 용장성 일대가 고도 보존 육성 사업지로 선정되면 그동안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묶여 주변 개발이 어려웠던 용장성 일대가 활력을 찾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칠백오십 년 전에 고도가 있었지만은 우리 너무나 잘 아는 명량대첩, 이것도 아주 역사 호국 성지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것을 전체적으로 다 같이 조명을 해보면 어, 상당한 진도 군만의 어, 브랜드를 높이.
진도군과 국회 윤재갑 의원은 이 같은 고도 사업과 관련해 다음 달 십삼 일 국회의원회관에서 정책 토론회를 열고 고도 활성화 방안 등에 대해 논의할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광진입니다.
남해안권 개발을 위한 국가의 종합적 지원 방안을 담은 남해안 특별법이 국회 상임위원회에 상정됐습니다. 민주당 소병철 의원은 어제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에 출석해서 남해안 특별법에 대한 제안 설명을 하고 지역 소멸 위기 극복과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 법안을 통과시켜달라 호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남해안 특별법은 남해안의 효율적 개발을 위해 남해안권 종합개발청과 남해안권위원회를 설치하고 각종 보조금을 교부하는 등 정부의 다양한 지원 방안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 달부터 연매출이 삼십억이 넘는 가맹점에서는 광주 상생카드를 쓸 수 없게 됩니다. 광주시는 이번 달 삼십 일 자정부터 연매출액이 삼십억 원을 초과하는 가맹점에서 광주 상생카드 사용이 제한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치는 지역화폐를 소상공인 중심으로 사용하는 정부 지침에 따른 것으로 제한되는 가맹점 수는 이천육백여 곳이 될 것으로 추산됩니다.
광주 북구청 검도부 소속 선수들의 성범죄가 잇따라 확인돼 북구청이 선수단 해체까지 검토하는 등 고강도 처방에 나섰습니다. 광주 북구청은 최근 검도부에 대한 특별감사 결과 A 선수가 이천이십일 년 성폭행 혐의로 기소유예 처분받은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B 선수는 성폭행 혐의로 기소돼 삼 년 육 개월형을 받았습니다. 광주 북구청은 사과문을 내고 철저한 원인 규명을 통해 경기부 운영, 운영을 전반적으로 보완하는 것은 물론 검도 선수단의 해체 여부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주 광산구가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이전과 관련해 사측의 적극적인 이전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광주 광산구는 어제 입장문을 내고 최근 광주시가 쟁점 사항이었던 부지 용도 변경과 관련해 탄력적 협력의 입장을 밝힌 것은 매우 반갑고 환영할 소식이라며 이제 금호타이어가 광주 시민이 신뢰하고 공감할 수 있는 비전을 제시할 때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직원의 고용 유지와 청년 일자리 창출, 매각 비용 투자 계획서 등 소위 먹튀 우려를 해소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은 가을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절기 백로인데요. 아직 한낮 무더위가 기승입니다. 어제 광주 전남 전 지역에 내려진 폭염특보는 모두 해제가 됐지만 기온은 오늘도 광주와 곡성 삼십 도, 화순 삼십일 도 등으로 평년 기온을 일, 이 도가량 웃돌겠습니다. 다만 아침 저녁으로는 많이 선선해졌는데요. 최저 기온이 이십 도 밑으로 내려가면서 일교차가 십 도 이상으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오늘 하늘도 대체로 맑겠지만 전남 남해안 지역은 아침까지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가시거리가 일 킬로미터 미만으로 짧아진 곳들이 있어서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아침 기온 어제보다 일에서 오 도가량 낮습니다. 비교적 선선하고요. 한낮 기온은 담양과 나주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여수의 낮 최고 기온 이십팔 도, 광양 이십구 도로 덥겠습니다. 목포의 한낮 기온 이십구 도, 강진과 해남 삼십 도로 어제보다는 일에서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 신안을 비롯한 도서 지역은 이십육 도에서 이십구 도가 예상됩니다. 남해서부 먼바다에 내려졌던 풍랑주의보는 해제가 됐고요. 오후에는 물결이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당분간 늦더위가 이어지겠고요. 일요일 밤에 전남 동부 남해안 지역에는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구월 팔일 뉴스광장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